오늘은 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꿈을 몇 번 꾸는 건지, 자주 꾸는 게 정상인지, 왜 기억이 선명한 꿈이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에는 크게 렘 수면과 비렘 수면이 있는데, 꿈은 렘 수면, 즉 얕은 수면을 취하는 동안 일어나는데 보통 구십 분 주기로 깊은 수면인 비렘 수면과 얕은 수면인 렘 수면을 반복하는데, 평균 일곱 시간 정도 잔다고 가정하면 대략 네다섯 번의 렘 수면을 거치고 그동안 꿈을 꾸기에 사람은 한번 잠을 자면 평균 네다섯 번 정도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꿈을 꾸는 건 매우 자연스럽고 매일 꿈을 꾸는 것도 매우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보통 사람은 깨기 전 마지막 렘 수면의 꿈을 한 개 정도 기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간혹 하룻밤 사이에도 여러 개의 꿈을 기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높은 확률로 꿈꾸는 수면 주기인 렘 수면 중에 혹은 그 직후에 여러 차례 나도 모르게 잠에서 깨어났던 경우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수면의 질이 떨어져서 수면 중에 자주 깨어났고 그때마다 우연히 렘 수면 상태에서 꿈을 꿨다면 자고 일어났을 때 여러 번 꿈을 꾼 것처럼 기억할 수 있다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수면에 빠지면 대뇌 피질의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운동이나 몸의 감각, 시각, 청각, 고도의 정신작용을 담당하는 신피질과 기억 저장에 관여하는 해마 사이의 연결고리가 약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꿈을 꾸어도 그게 기억 저장 장치에 저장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흡사 핸드폰 게임을 실컷 하고 나서 저장은 안 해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렘 수면 상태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가 중단되어서 기억을 제대로 저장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극적이거나 단편적인 꿈은 어느 정도나마 기억이 가능한 건 바로 아세틸콜린 때문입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의 주-, 분비는 중단되었지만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은 계속 분비가 되므로 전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흐려치는 기억이 가능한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꿈을 꾸는 동안에는 뇌의 신경체계가 정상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각종 신경전달 물질도 그렇고 해마와 신피질의 연결고리도 그렇고, 즉 정신이 불완전한 상태이므로 고차원적인 사고방식이 작동되지 않습니다. 이를 전문 용어로는 메타인지가 작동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메타인지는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점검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 메타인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꿈속에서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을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